군수공장이고요. 갑시다. 어쩐지 안 보이더라. 혁신을 추구하는 친구구만. 일로 오시고. 다시 넘어야지. 플라이를 있기 때문에 좀 살릴게요. 지하 감옥이라 생기를 잡았어야 했는데. 세드. 아, 근데 중앙 약간 좀 무섭다 저기. 너무 많은데 이거? 미친 거 아니? 아대 두 개 쓴 거 이득이에요. 아, 한 개밖에 안 썼네. 귤이나 까라 그래. 어?
야. 진짜 에바야. 이거 뭐야 이게. 이게 뭐야. 정신 나가서 먹을 것 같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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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진짜 정신 나가서 먹을 것 같아. 진짜 에바다 이거. 꽁꼬치를 하면 뭐야 임마. 빼면서 들어요. 혹시 모르니까. 만회하는 상황은 항상 대비하는 게 낫지. 고낙이다. 이건 좋다. 왜냐면은 둘 다 한 대 맞으면 가는 피라 용병이는 구출 올 수밖에 없게 만들어주고, 그러고 나서 용병을 잡으면 되는 거죠. 이런 식으로. 피가 남네. 켜지면 안 되는데 이거. 아, 큰일 났다. 야 됐어 뭐. 전체적으로 너무 많이 돌아가는데 이거. 잠깐만요. 얘가 약간 좀 태세를 재정비할 그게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야 용병 발버둥 안 쳐? 나이스. 이걸 발버둥 안 치네. 뭐 물론 거리가 좀 애매하긴 했지만 그래도 포기는 하면 안 되지 임마.
아유, 어려워. 썩 좋진 않지. 근데 잘 쓰면은 막 성능이 겁나 오름. 일단 고나기가 맨 처음부터 짝집에 있는 해독기를 잡아버리네요. 아, 이게 뭐야. 진짜 무인은 진짜 사회 악이야. 저게 뭐야. 사회의 악이라서 빨리 기저귀 해야 해 저거. 이 사회의 악 같은 놈. 야, 뭐하냐? 그거 왜 만졌냐? 만지면은 스턴 당한다고 배웠어? 안 배웠어? 응? 배웠어요? 안 배웠어요? 응? 이제 배웠지? 확실하게 하자 우리 친구야. 아스탄? 이 사회 아기 같은 놈 그냥. 응? 오냐 오냐 해주니까 그냥 다 지대 어? 자기 뜻대로 되는 거 같지 그냥. 어? 너무 달달하고 너무 달달하고. 이거 지감 가능? 지감 가능? 지감 가능? 싸불가. 아, 불가능. 이거 안 돼 임마. 뭐 하는 거야. 집중. 어? 연습 다시 하고 오세요. 연습 다시 하고 오세요. 연습 다시 하고 오세요. 아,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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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이거 뭐예요? 아, 나 진짜 이게 뭐야. 오이가 없네 그냥. 오이가 아리마생 그냥. 다음부터 오이를 못 먹네 이제. 오이가 아리마생. 자, 한번 써주고 마무리. 근데 방금은 근데 위로 갈만하긴 했어요 판정이.
여기 아래보다 계단 판정이 우선 순위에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이제 저기서 텔을 하면은 계단 위로 가는 걸 알았잖아요. 그러면은 다음부터 안 하면 돼. 이런 정보를 하나 얻는 것만으로도 다음에 얻을 할 실수를 줄일 수 있는 거라 미리 한 걸로 셈치면 돼요. 지금은 그리고 좀 그렇게까지 다급하지 않았던 상황이라 우리는 괜찮죠. 이런 친구는 이렇게 연결을 끊어준 다음에 잡아주면은 깔끔히 합니다. 3초 뒤에 되네요. 아, 그쪽으로 안 갈 거야 임마. 자꾸 뭐 하는 거야 지금. 타자야! 어? 타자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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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욕심이 너무 많아 지금. 어? 욕심이 그득그득해 그냥. 어? 욕심이 그냥 하늘까지 차있어 지금. 어? 욕심 좀 버려 임마. 지금 욕심을 그냥 내려놔야지 그냥 모두가 행복해질 거 아니겠냐고. 자꾸 그렇게 욕심을 안 버리면은 다 골로 가는 거야 그냥. 알겠어. 근데 이명이 자꾸 뜨는데 그래서 중앙인가? 야, 너 중앙이야? 이 녀석아 거기서 뭐하냐고. 왼쪽으로 갈 거야? 왼쪽으로 가면 죽는 거거든. 아 뭐야, 안 죽네. 하지만 위쪽으로 가면 되거든. 마무리. 커트. 이제 머리 야무지게 커트 해주고요. 아, 부수고 한 번 더 부수고. 달달구리 달달구리 너무 달달구리. 아 뭐야, 구했어? 야, 이것도 부수. 그냥 야무지네 그냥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한 번 봐준다. 나 이거 묶을 테니까 알아서 치료하고 오그라고. 알아서 오더래. 아, 하는 김에 그냥 해 그냥. 뭐 안 한다고 그냥. 야, 타자! 그래, 바꿔야지. 얌찌네 임마. 얌찌! 뭐해 임마, 죽어. 얌찌 얌찌 얌얌찌. 용병이가 자리를 빠졌기 때문에 여기서 고나기가 죽었으면은 안 됐었는데 죽어버렸죠. 그렇기 때문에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. 어머나 이거 어떡하지? 계속 길 못 돌리네. 그럼 어떡해. 그냥 가는 거지.
자자자자자. 자, 분노를 쓰고 분노의 질주를 하는 우리 타자. 분노의 질주. 빠빠빠 빠빠빠 빠빠빠. 마무리. 그지? 용병 1등하고 그 고낙 1등인데 1등 잡으면은 뭐 점수 좀 더 안 주나? 약간 그런 거 있으면 좋겠는데. 고수, 아 고인물 상대 막 이러면서 1점 좀 좋을 것 같은데. 너무 맛있고.